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리여리하고 feminine한 무드의 가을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토브 서울이라는 브랜드의 옷들로 준비해봤습니다. 높은 퀄리티에 비해 가성비가 되게 좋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 제가 입고 있는 가디건입니다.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서 착용하는 가디건이고요. 블랙이라 잘 안 보이네. 여기 리본 있어요. 여기가 안에서 이렇게 바깥으로 퍼지는 디자인이어서 허리가 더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깨도 살짝 오프숄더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아니면 좀 더 내려서 이렇게 아예 오프숄더로 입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소매랑 여기 카라랑 이게 블랙이어서 잘 안 보이죠? 여기 카라랑 여기 밑단에도 물결 디테일이 있어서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까지. 이건 저는 지금 스커트랑 입었지만 청바지랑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데이트룩으로 좀 추천드려요. 그리고 같이 착용해준 이 스커트. 되게 유니크하게 실버 컬러의 스커트인데 올해 실버 컬러가 되게 핫하잖아요. 이런 블랙 컬러의 상의 입었을 때 딱 포인트로 반짝반짝하게 실버 입어주면 오, 예쁜데요? 그리고 여기 옆에 cutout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나도 이제 hot girl. 막 그렇게 부담스럽게 파여있는 건 아니고 샥 걷었더니 옆에 파여있어. 되게 힙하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벨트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이거나 아니면 풀어서 자기 사이즈에 맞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요 halter neck top입니다. 저 이런 흐릿흐릿한 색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끈을 목에 둘러서 묶어서 착용할 수 있는 halter neck 디자인이고 저는 이렇게 둘둘 말아가지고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줬어요. 그리고 제가 한 어조비 하는데 어깨에 이렇게 살짝 퍼프가 들어가 있어서 단점 보완까지 되면서 그 이 고무줄이 엄청 짱짱하거든요. 어조비라도 흘러내리지 않아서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손에도 고리를 이렇게 중지 손가락에 끼워서 되게 여리여리하고 독특하고 예쁘지 않나요? 어, 예쁘다 이거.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언밸런스하게 커팅 디테일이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딱 이 스커트에 이 디테일이 딱 보이네요. 어, 같이 입어주니까 딱 좋은데요? 둘 다 디테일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입는 거 좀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에 로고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트렌디한 느낌까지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셔츠입니다. 이렇게 코르셋처럼 묶어서 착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허리선이 더 강조돼서 슬림해 보이는 그런 셔츠입니다. 이렇게 리본으로 묶는 거 되게 감성 있지 않나요? 그리고 소매에 이렇게 리본도 이렇게 묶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 귀여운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약간 고급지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 그리고 이 스커트는 아까 보여드렸던 실버 스커트의 블랙 버전인데요. 이게 레더 스커트여가지고 그 자체만으로도 포인트가 되는 스커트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보여드렸던 이 허리에 디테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가 이렇게 지퍼로 돼 있어가지고 입고 벗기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원피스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바스락거리는 나일론 재질의 원피스입니다. 요런 원피스인데요. 이게 셔링 원피스예요. 근데 셔링 아직 안 조인 상태인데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입어도 일단 예쁘거든요. 한번 조여볼게요. 그래도 셔링 원피스니까. 아, 이게 셔링 굵기도 언밸런스하네요. 이쪽이 더 굵고 이쪽이 더 가늘어요. 이게 셔링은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짧게 당겨서 입을 수도 있어요. 오, 힙한데? 이제 가을이니까 이렇게 나시 단독으로 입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위에 뭐 가디건을 걸치거나 아니면 안에 티를 레이어드하거나 아니면 이게 나일론이니까 위에 바람막이 입어도 힙할 것 같은데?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나, 오! 괜찮은데? 좀 힙하지 않아요? 오, 이렇게 바람막이랑 같이 입어도 힙하고 예쁘네요. 오, 마음에 들어요. 자, 다음도 원피스인데요. 바로 요 레이스 원피스입니다. 저는 요 고급진 느낌이랑 좀 어울리게 이 블랙 코사지 같이 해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깨끈 조절이 가능해서 각자 체형에 맞게 조절해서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이 레이스 포인트에 블랙 화이트라서 되게 클래식하고 고급진 느낌. 여기에 로고 포인트도 같이 있어가지고 힙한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가을이니까 이런 가디건, 제가 원래 갖고 있던 볼레로 가디건인데 한번 입어볼게요. 가을엔 이렇게 가디건이랑 같이 입어주면 오, 예쁜 것 같아요. 아직 가을이긴 하지만 이거 되게 연말룩으로 완전 딱인 것 같아요. 연말에 모임이나 뭐 파티 같은 거 있을 때 이런 거 딱 입어주면 깔끔하게 너무 예쁜데요? 자, 여기까지 아이토브 서울의 옷들을 활용한 여리여리한 가을 코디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도움이 됐을까요? 그리고 무신사에서 이 영상이 올라가는 구월 십팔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 가을 신제품 전체 단독 할인과 사은품 증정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사만 원 이상 구매 시 요 하트핀 증정, 육만 원 이상 구매 시 요 리본이 달려있는 이 귀여운 scrunchie 증정, 그리고 십만 원 이상 구매 시 바로 요 귀여운 이 블랙 토끼 키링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다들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구독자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 꼭 확인해 주시고요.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안녕히 계세요. 바이.